네, 자, 이번 시간 제 이십삼 강이 되나요? 네, 자, 오늘의 미션입니다. 여러분들이 회계 담당자로 만약에 근무를 할 때 상품을 매입을 하는데 이게 날짜별로 매입 단가가 다를 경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물가가 오르, 대체적으로 오르죠. 그래서 어제 매입한 것보다 일주일 후에 매입하는 게 공장에서 사오는 게 도매가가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 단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. 특히 재고 파악할 때 남아있는 수량도 확인하지만 각각의 단가가 또 다 틀릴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처리하는 방법, 회사마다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사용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건너뛴 그 삼분법 하나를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번 시간에 추가 설명할 거고요. 그리고 재고자산의 수량, 재고 파악할 때, 그 다음에 단가가 변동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게 이번 시간에 배울 거고, 어, 여러분 교재 백칠십오부터 백팔십오 페이지까지고요. 출제율은 뭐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매번 시험 나온다는 거고. 자, 지난 시간에 건너뛴 백칠십오 페이지에 삼분법이 어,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분기법 배웠죠. 원가하고 이익을 따로따로 기록하는 뭐 골동품이라든가 귀금속, 고가품들은 그렇게 처리하고, 근데 편의점이라든가 슈퍼 같은 데는 물건 가짓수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때마다 원가하고 이익을 따로 못하고 그냥 매출액으로 다 일단 기록하고, 나중에 그 매출된 원가, 매출 원가는 재고 파악을 한 다음에 한꺼번에 구하는 공식, 그거에 맞춰서 총기법으로 이제 하는 방법을 택하는데, 이보다 총기법보다도 규모가 더 큰 회사, 중견기업 이상, 매출액이 뭐 천억 이상 되고 그럴 때는 상품으로 들어와도 상품, 나가도 상품 헷갈릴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 매입했다가 환출하는 거, 에누리 이런 것들은 좀 따로 그 금액이 많을 수가 있거든요. 규모가 있는 회사들은. 그래서 아예 매입과 관련된 거는 매입 계정으로, 그 다음에 매출과 관련된 건 매출 계정으로 상품이란 용어를 안 씁니다. 매입, 매출. 그리고 팔다가 남은 재고, 기말 상품 재고액 또는 어, 전년도에 팔다가 남아서 넘어온 기초상품 재고액은 이월 상품이라고 하는 이월 넘기다, 전년도에서 넘어오다 올해 또 내년으로 넘기다. 그래서 기초상품 재고액, 기말상품 재고액은 이거는 자산 계정으로 사용을 하고요. 요 매입 계정은 비용 계정으로 사용합니다. 그리고 매출은 수익.
자, 그리고 요 계정을 자세히 보시면 매입 계정은, 아, 지금 여러분들 이거 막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급에서는 삼분법은 거의 출제가 뭐 한 일 퍼센트 되나 마나. 대부분은 이론시험에서, 실무시험에는 안 나옵니다. 이론시험 일 급에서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급에서 기왕 나오는 김에 간단히 원리는 알아두고 일 급에서 문제가 나올 때 추가 설명 들어갑니다. 요 매입 계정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. 이거는 뭘 구하기 위한 장부냐면 매출원가 공식 있죠, 우리 지난 시간에 총기법에서 배운 매출원가 공식을 구하기 위한 거예요. 총매입액에서 매입 환출매 에누리액 빼면 순매입액이 돼요. 순매입액 기초상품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상품재고액, 그 공식대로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매출 계정은 순매출액을 구하는 공식을 그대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총매출액에서 매출 할인, 할인 에누리액 뺀 거. 그래서 여기서 매출원가를 구해서, 자, 이거 손익계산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 비용이니까 요거 비용이 발생 차변이죠. 요쪽으로 옮겨주고 여기서 구한 순매출액은 수익이니까 요쪽으로 옮겨줍니다. 그래서 사 번 해놓은 거죠. 요건 삼 번. 그래서 순매출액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총이익 공식. 공식대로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근데 얘는 왜 있냐? 여기서 기초상품 재고액 요 여기 있고 요걸 요쪽으로 해서 약분해서 없어지면서 이쪽으로 이동이 돼요. 그래서 기초상품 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상품 재고액. 다 아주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고등학교에서는 요거 수능 시험에서 어, 계속 출제되는 문제라서 이 삼 분법에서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은 오바이트를 해버립니다. 이거 옮기는 순서대로 장부 정리 다 해야 되거든요. 자, 여러분은 지금 이 K랩 프로그램은 총기법으로 돼 있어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. 아, 삼 분법 세 가지로 나눈다. 재고자산 이월 상품, 그 다음 매입, 매출원가 구하는 순매입액과 매출액 원가를 구하는 매입계정, 순매출을 구하는 매출계정. 그래서 삼 분법이다. 어, 네 개인데 얘는 손익계산서에 갖다 놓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손익계산서를 가-, 좀 이렇게 갖다 놓은 겁니다. 얘는 포함하지 않고 요 세 개만 삼 분법. 자, 요런 게 있다는 정도만 알아두시고요. 어, 이번 시간의 핵심은 자, 백팔십일 페이지 재고자산의 수량과 그 다음에 단가 결정 방법. 요거는 이 급에서도 간혹가다 나오고 있고 일 급은 자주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급에서 기초를 좀 튼튼히 해놔야 됩니다. 자, 재고자산에 재고 파악을 한다 그러면 야, 몇 개 남았다. A라는 제품, 세, 어, 상품이 있어요. A라는 상품 재고 파악을 했더니 백 개.
그 다음 하나당 뭐 천 원. 그러면 십만 원어치 남았다. 장부에 이렇게 표시를 하겠죠. 그러면 수량을 결정하는 방법. 이거는 수량이고, 그 다음에 단가는 얼마를 기준으로 해야 되느냐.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데. 그래서 수량과 단가를 곱한 게 기말 상품 재고의 금액이 되죠. 그러면 수량을 파악하는 방법은 어, 회사별로 아까 말한 물건 가짓수가 얼마 안 되는 회사가 있는가 하면 많은 회사가 있습니다. 자, 얼마 안 된다. 그러면 계속적으로 기록하는 방법. 재고자산, 즉 상품이 입출고시마다 몇 개 들어왔고 몇 개 팔았고 몇 개 남았고 계속적으로 기록하는 방법이 계속기록법. 그 다음에 우리는 그렇게 못해. 대형마트예요. 그러면 들어오는 것만 딱 수량 돼 있죠. 그것만 처리해서 더해 놔두는 거예요. 그랬다가 판매할 때는 기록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대형마트 뒤편으로 돌아가 보면 창고 있죠. 들어올 때 보면 송장 다 받아요. 거래 내역서. 그리고 판매할 때는 소비자들이 물건 사갈 때 바코드 찍을 때 매출액만 기록이 됩니다. 원가는 몰라요. 그 캐셔분들도. 따라서 기말에는 재고자산 수량을 한 달에 한 번 직접 조사해서 그 수량을 파악하는 방법. 요게 실지 재고조사법입니다. 이거는 실지 재고조사가 아니고 매일매일 들어오고 나간 거 기록하는 거고, 요거는 한 달에 한 번 실제 남은 거를 개수 파악하는 방법. 그러다가 개수가 안 맞으면 그 담당 직원이 혼나죠. 자, 요렇게 판매 수량을 확인하는 방법은 크게 계속 하느냐, 한 달에 한 번 몰아서 하느냐, 실지 재고 조사를 하느냐, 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. 자, 이제 단가, 수량은 파악됐어. 그러면 단가는 어떤 기준으로 하느냐. 자, 상품별로 자, 단가를 파악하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복잡하고 또 변동이 많이 돼요. 자, 개개의 상품 또는 제품에 대해 개별적인 원가를 계산하는 방법, 가장 원시적인 방법입니다. 대신에 물건 가짓수가 몇 개가 안 돼야 되겠죠. 그래서 각각 오늘 얼마, 오늘 얼마, 남은 거는 뭐 최종적으로 언제 들어온 물건 일일이 다 추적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골동품, 미술작품, 귀금속 이런 고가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처리가 가능하겠죠. 제품별로 하나씩 하나씩 쫓아다니면서 하는 방법, 방법입니다. 단가를. 그럼 수량과 단가가 다 나오겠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개별법 다음에 선입선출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단가가 계속 변동이 된다 그러면 그럼 우리는 단가를 이렇게 하자 하는 겁니다.
자, 이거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온 상품 재고장인데, 어, 요 전산회계 다른 출판사 책 제가 참고로 이렇게 봐보면 상품 재고장은 없더라고요. 자, 요거 상품 재고장을 작성하는 문제는 안 나옵니다. 근데 우리가 상품 재고장을 이해는 하고 있어야 돼요. 선입선출법, 후입선출법, 이동평균법, 총평균법 막 이런 게 나오거든요. 자, 선입, 먼저 들어온 거를 먼저 내보내라. First in, first out 해서 피포. 요거 옛날에 학교 있을 때 제가 요 단답형으로 시험 문제 냈더니 애들이 피팔을 적어놨어요. 축구협회. 자, 우선 삼월 일일 전기에 팔다가 남은 거 수량 백 개, 단가 이백 원, 이만 원치 남았었고, 자, 요거 인수는 매입할 때, 요거는 판매할 때 다 원가로만 적는 겁니다. 매출액으로 적는 게 아니고 이건 매출시 인도. 자, 그러다가 수량 육십 개 이백 원씩, 이 백 개 중에 육십 개 팔았어요. 그럼 사십 개 남죠? 단가 이백 원짜리 팔천 원. 이거 곱하기 한 금액이죠. 그러다가 십이일 날 매입했어요. 얼마짜리냐? 올랐어요, 단가가. 백 원. 올라서 삼백 원이에요. 그러면 요, 요렇게 해서 지난번 거 그대로 내려오고요. 여기에 내려오고 새로 들어온 걸 요 밑으로 갖다 놓은 겁니다. 자, 수량 사십 개, 단가 삼백 원, 만 이천 원. 이백 원짜리가 사십 개, 삼백 원짜리가 사십 개 해서 이렇게 남은 겁니다. 그러다가 십육 일 날 팔았어요. 몇 개냐면 육십 개를 판매하는데 어, 단가가 다르죠. 선입선출법이니까 먼저 들어온 거를 먼저 파는 겁니다. 그래서 이백 원짜리가 먼저 들어온 거죠. 그럼 얘를 먼저 팔아요. 이백 원짜리 사십 개 먼저 팝니다. 요렇게. 그럼 나머지 이십 개는 나중에 들어온 거. 삼백 원짜리 사십 개 중에서 이십 개만. 그러면 남는 건 요 삼백 원짜리 스무 개 남겠죠. 그래서 육천 원 남아 있습니다. 요게 선입선출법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또 매입, 또 따로따로 기록하다가, 자, 나중에 최종적으로 남은 거 기말상품 재고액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, 사천 원 두 가지 종류, 삼백 원짜리, 사백 원짜리도 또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종류가 다른 것끼리 이렇게 표시를 하고 또 매출이 생기게 되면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팔아라. 일반적인 음식료품, 유통기한이 있는 것들은 다 이렇게 하겠죠. 대부분은 다 이게 그 이 방식으로 합니다. 거의 대부분은. 자, 이번에는 후입선출법. 이거는 거꾸로예요. Last in first out에서 LIFO 그러는데 나중에 들어온 걸 먼저 팔아라. 지금은 많이 사용 안 하는 연탄 같은 거. 제가 연탄 알바도 옛날에 스무 살 때 조금 했었거든요. 대학교 이제 입학하기 전에 시간 남길래. 그때 보니까 단골 식당, 여름철에도 막 쓰는 중국집에는 저 안쪽에 쟁여놓은 연탄을 줘요.
그 다음에 뜨내기 손님들한테는 젖어 있는 연탄. 그러면 대신에 연기가 많이 납니다. 일산화탄소가. 자, 그래서 나중에 들어온 거를 먼저, 먼저, 아까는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파는데 이거는 유통기한이 지날수록 좋은 거니까. 자, 그래서 거꾸로 가는 겁니다. 아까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이백 원짜리 사십 개, 삼백 원짜리 사십 개가 남았습니다. 같은 문제를 가지고. 그러다가 이번에 육십 개 파는데 후입 선출법이니까 삼백 원짜리 사십 개를 먼저 파는 겁니다. 얘네를 먼저 없애버려요. 삼백 원짜리 사십 개, 만 이천 원. 나머지 이십 개는 이백 원짜리 이십 개, 이백 원짜리 이십 개 해서 이백 원짜리 이십 개가 남아요. 요게 후입 선출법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나중에 장부 마감하면 여기 잘 보세요. 맨 마지막에 남아있는 거 기말 상품 재고액이 이렇게 해서 이게 넘어와서 다시 전기월에서 또 내년으로 넘어가거든요. 여기 남아있는 거 보면 팔천 원, 사천 원, 만 이천 원입니다. 기말 상품 재고액이. 근데 아까 선입선출법은 얼마였나 볼까요? 만 육천 원이었어요. 아까. 어느 방법을 쓰느냐에 따라 기말 상품 재고의 금액이 달라집니다. 옛날에 이게 외국 그 신발 고급 메이커 업체가 뭐 한 이십 년 전인가 삼십 년 전에 회사를 인수합병하면서 남아있는 재고를 요 방법을 달리 해가지고 세금을 적게 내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그 당시 세법상으로는 불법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국세청에서 요 어느 방법을 정했으면 오 년이면 오 년 동안 못 받고 삼 년 뭐 못 받고 딱 못 박아놨습니다. 장난치지 못하도록. 금액이 뭐 몇백억 몇천억씩 왔다 갔다 합니다. 이게. 자, 대기업들은. 자, 이게 후입선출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동평균법이에요. Moving Average Method에서 자, 문제는 같은 겁니다. 근데 뭐가 다르냐면 어, 단가가 하나뿐이에요. 말 그대로 이동평균. 그때그때마다 평균을 내버린 겁니다. 자, 이백, 어, 자, 이백 원짜리 백 개에서 이만 원 있었는데 새로, 아, 이거 매출했어요. 그래서 사십 개 곱하기 이백 원짜리에서 팔천 원 남았는데 매입 십이일 날 삼백 원짜리 사십 개가 들어왔죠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수량은 수량끼리 더해요. 사십 개, 사십 개 더하면 팔십 개. 금액은 금액끼리 더합니다. 만 이천 원, 팔천 원 하면 이만 원이죠. 이만 원. 이만 원 나누기 팔십 개 하면 단가 이백오십 원. 이백 원짜리, 삼백 원짜리인데 평균 딱 내니까 이백오십 원이 나온 겁니다.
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동평균법입니다. 해서 매출할 때는 편해지죠. 이건 뭐 선입 선출, 후입 선출이 없어요. 육십 개 팔았다? 이백오십 원짜리 육십 개. 만 오천 원. 그러면 이백오십 원짜리 이십 개 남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다가 뭐 환입되고 팔았다가 되돌아오고 또 매입했어요. 이번에 사백 원짜리예요. 그러면 이십 개에 아, 요거 저 환입돼서 사십 개가 된 거죠. 사십 개 남은 거에 요거 열 개 하면 오십 개 더해주고 금액 만 원과 새로 들어온 거 사천 원 더하면 만 사천 원. 만 사천 원 나누기 오십 원, 아, 오십 개 하면 단가 이백팔십 원. 그래서 요거 팔다 남은 거 기말상품 재고액 만 사천 원. 또 다르죠. 기말상품 재고액 만 육천 원도 있고 만 이천 원 있고 만 사천 원 있고. 그래서 요 기말상품 재고액 금액이 다른 거 어느 게 더 크냐, 물가가 상승할 때. 그래서 일 급에서는 그게 시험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. 자, 총평균법은 아유, 그때그때마다 평균 내는 것도 귀찮아. 한 달에 한 번 해. 특히 변화가 심한 거, 농수축산물. 우리 장마가 길어서 원래 배추값, 상추값이 막 올랐었죠. 하루하루가 달라요. 그러니까 아예 그냥 한 달 토탈 평균 내버리는 방법입니다. 한 달 동안 매입한 거 쭉 수량 다 더하니까 백오십 개. 물론 환출시킨 거 있으면 빼고, 그 다음에 금액 토탈 더하니까 삼만 육천 원. 삼만 육천 원. 평상시에는요, 여기 잔액란에 보면 단가가 없어요. 전부 아무것도 없어. 자, 여기도 원래 없습니다. 다 없어요. 없고 여기만 기록을 합니다. 기록을 했다가 삼만 육천 원 나누기 백오십 원. 그러면 단가가 평균 한 달 단가가 이백사십 원이 나올 거예요. 이백사십 원을 다 대입하는 겁니다. 여기는 마지막 팔다 남은 거 이백사십 원 곱하기 오십 개 만 이천 원 이런 식으로 한 달치를 한꺼번에 한 방에 구해버리는 방법입니다. 이게 바로 자 총평균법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는 게 선입선출, 후입선출법, 이동평균법, 총평균법. 아, 단가 결정하는 방법은 또 개별법. 골동품 같은 거 매번 단가를 따로따로 다 장부에 기록하는 방법. 해서 이렇게 단가 결정 방법은 네 가지, 아, 다섯 가지. 수량 결정 방법은 뭐예요? 계속기록법, 그 다음에 실제재고조사법 두 가지 뭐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? 어, 백팔십오 페이지 확인학습 문제. 다음은 갑상품이 자료이다. 갑상품에 대한 십일월이 매출 총이익으로 오른 것 단 선입선출법으로 한다.
자, 매출총이익 구하려면 우리 매출총이익 공식 기억나시죠? 이제 순매출액, 당기 순매출액 마이너스 매출원가입니다. 자, 여기 자료 주어진 거 보니까 십일월 일일 월초 재고액 열 개 단가 오백 원. 그러면 얼마예요? 오천 원이죠. 월초 재고액, 기초상품 재고액입니다. 기초재고액. 자, 기초재고액은 매출원가, 요 매출원가를 구하려면 매출원가 공식에 대입해야죠. 기초상품 재고액 플러스 당기 순매입액 마이너스 이별 기말상품 재고액. 그럼 요 기초재고액 여기 오천 원을 갖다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매입은 한 번 있어요. 열 개 곱하기 육백 원. 그러면 육천 원. 자, 뭐 매입 환출 엔율이 뭐 할인액 없죠? 그러면 이거는 순매입액이 되겠죠. 총매입액이면서 순매입액입니다. 그러면 순매입액 육천 원 여기다 더해줘요. 육천 원. 그 다음에 매출액 열다섯 개입니다. 근데 잘 봐요. 재고가 작년에 지난번에 팔다 남은 거 열 개, 이건 오백 원짜리예요. 그 다음 나중에 매입한 게 열 개 육백 원짜리입니다. 선입 선출법으로 하게 되면 어느 걸 먼저 팔아야 돼요? 그렇죠. 오백 원짜리 먼저 들어온 거. 오백 원짜리 먼저 요거를 다, 요거는 다 팔아버렸습니다. 자, 물론 기초상품 재고는 그래도 있어야 돼요. 공식에는 대입합니다. 그러면 남은 게 기말 재고액. 자, 열다섯 개를 팔았으니까 열 개, 열 개는 다 팔고 요거 다섯 개 남아요. 자, 기말. 기말은 다섯 개. 얼마짜리? 개당 육백 원짜리가 다섯 개 남았습니다. 오, 육, 삼십, 삼천 원이 기말 상품 재고액이. 자, 기말 상품 재고액 삼천 원. 그럼 매출원가 나오죠. 자, 하면 얼마예요? 팔천 원? 예, 매출원가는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매출액. 매출액은 요거죠. 개당 팔백 원에 팔았다는 소리예요. 이거는. 이거는 다 원가죠. 우리가 사들인 금액이고 요거는 판매한 금액입니다. 그러면 곱하기 하면 열다섯 개 곱하기 팔백 원 하면 얼마예요? 어, 만 이천 원? 만 이천 원. 얘는 뭐예요? 매출액이죠. 매출 아니면 에누리에 그런 단서 조항이 없으니까 이게 순매출액이 됩니다. 순매출액이 만 이천 원. 마이너스 아까 구한 매출원가 팔천 원. 빼면 매출총이익은 사천 원이 되는 거죠. 자, 선입선출법이 이렇게 또 적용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. 이 급에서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. 자, 요 공식을 암기하고 있으면서 선입선출법에 대한 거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번이 정답이고요. 자, 그 다음. 자, 지금부터는 뭐 쉽습니다.
다음 중 재고자산이 원가 계산, 원가 계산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. 그러니까 가격 결정. 자, 평균법 있었죠. 이동평균법, 총평균법, 선입선출법, 개별법, 후입선출법 뭐 이렇게 있었죠. 얘는, 얘는 지금 아직 안 배운 겁니다. 뒤에 보면 감가상각비라는 거 있어요. 회사의 자동차, 건물, 컴퓨터 다 낡으죠. 낡아버리죠. 시간이 지날수록 그 낡은 거를 돈으로 계산해서 장부에 감가상각비라는 거를 기록을 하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정액법, 정률법 있습니다. 일정한 금액이라는 뜻입니다. 요거 뒤에 가서 배울 거니까 어쨌거나 여기에는 해당이 없는 것 사 번이 정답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 삼 번 문제. 다음 중 재고자산이 수량 결정 방법으로 맞는 거 두 가지 있다 그랬죠. 자, 두 가지. 실지재고조사법, 계속기록법. 계속기록법이 먼저죠. 자, 요거 맞는 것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. 요거는 가격 결정 방법, 수량 결정 방법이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고요. 자, 어휴, 너무 빨리 끝나버렸네요. 자, 지금 여기까지 해서 재고자산에 대한 이론과 실무는 다 끝났습니다. 다음 시간에 요거 총정리하겠습니다. 문제를 조금 더 풀어봐야 되겠죠. 왜냐하면 출제율이 굉장히 높은데. 그래서 거기에 최근에 몇 년간 나온 이론시험하고 그 다음에 실무시험 요거 전부 다 한번 다음 시간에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복습, 이론시험 스물두 문제, 그 다음에 실무시험 세 문제 해서 다음 시간 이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